자, 방수 테스트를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물에 물을 채워놓고 용접기에 물을 잔뜩 부어서 물을 뺀 다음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담가주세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저희는 용접기 판매 일 등 기업 한국웰딩테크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용접기를 전문으로 생산 판매하는 용접기 전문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휴대용 전기 용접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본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단기간에 만 대 이상 판매한 아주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자, 고객님들이 용접기 전문점이라 많이들 믿고 구매하고 있는 지금 현 상태고요. 자, 두 모델은 먼저 일반형 모델과 업그레이드 모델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이 두 모델 모두 가정이나 현장, 공장에서 충분히 사용 가능한 모델입니다. 자, 먼저 업그레이드 모델을 설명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모델은 일반형은 지금 앞에 플러그가 작은데 업그레이드는 플러그가 더 커요. 그리고 안에 부품을 저희가 더 추가를 시켜서 내구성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일반형이 내구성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디지털 전자 표시로 전류를 쉽게 볼 수 있으면서 무게 또한 아주 가볍게 오 킬로그램 정도, 뭐 손가락 하나 두고 들어도 들 수 있는 정도, 그 정도로 이제 아주 가볍고요. 자, 뒤쪽 보시면은 전원 스위치가 있고요. 밑에 브이알디 스위치, 브이알디는 전격 방지기 스위치라고, 요거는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장치인데요. 기본적으로 현장, 큰 건, 건설 현장은 전격 방지가 무조건 있어야, 내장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온 상태는 전격 방지가 내장, 내장되어 있는 상태, 오프로 하면은 전격 방지가 해제된 거. 자, 해제됐을 때 왜 좋냐? 전류값이 높게 나와서 용접을 스타트할 때 녹기 때문에 스타트 달라붙지 않고 용접이 바로바로 돼요. 그런 장점을 저희는 스위치로 별도로 해놨고, 전격방지가 없는 제품도 있는데요. 그거는 백 퍼센트 현장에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저희의 용접기 또 다른 장점, 용접기 내부, 안에 내부에서 볼 수 있는데요. 자, 저희도 일단 그 설명하기 전에 지금 용접기 보시면 저희도 정말 작고 엄청 더 가벼운 용접기가 있어요. 자, 먼저 이 내부 같은 걸 열어보면은 요거는 일체형으로 피씨비가 한 장짜리예요. 요거는. 근데 일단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은 여기 보시면 아이지비티, 콘덴서, 메인 피씨비, 전원 릴레이 피씨비, 브릿지 다이오드, 아머 펄스 코어, 트랜스, 출력 다이오드, 팬. 자, 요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사후 에이에스가 이제 끝나더라도 저희 같은 경우는 다 분리되어 있게끔, 예를 들어 이 부품, 저희는 진단을 빠르게 이 부품이 나갔다, 오 분 안에 에이에스, 에이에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비용도 분리되어 있다 보니까 비용도 아주 적게 나오고. 근데 저희 같은 아까 말씀드린 이 모델 세다 똑같이 작은 모델은 일체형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고장이 난, 나게 된다 그러면은 전체를 다 교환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비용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제품은 판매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다 분리시켜 놓고 더 에이에스 하기 편하고 누구나 손쉽게 에이에스 할 수 있어서 저희는 또 용접기 도매상들도 저희 용접기를 많이 구매하는 지금 상태고요. 자, 이 제품 이거는 일체형 기판은 저희도 판매를 분명 이게 더 작고 작은 대신 안에 부품이 들어가는 게 한계가 있어요. 한계. 그렇기 때문에 제 용량이 나올 수가 없어요. 사실상 저희도 뭐 출력은 뭐 이백 암페어 이렇게 돼 있는데 실출력을 낮추고 이거를 판매도 돼요. 금액, 금액이 더 저렴하니까. 하지만 저희는 이거는 판매하지 않고 좋은 다 분리되어 있고 부품마다 다 각기 각기 다 용량, 적당한 용량을 다 써서 저희는 지금 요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자, 이제 용접기 한번 실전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 거기 물을, 물을 넣어서 방수 테스트를 했는데 지금 실, 실질적으로 용접기 테스트를 한번 이제 초보자분들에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전원, 전원 코드선이 있고 먼저 코드를 꽂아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온, 온으로 하고 보면은 빨간색 홀더는 홀더에 그대로 돌려서 돌리면 되고, 어스 돌리면 되고, 아까 말한 전류 다이얼, 다이얼 같은 경우는 숫자가 움직이니까 아주 편리 쓸 수 있고, 자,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전류값이 낮기 때문에 전류값이 낮기 때문에 아까 정격 방식 on으로 해놨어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 스타트 할 때 달라붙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off로 해놓고 하-, 하게 되면은 스타트 시 되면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태그가 되니까 소-, 처음 하시는 분들이 용접봉을 되게 다 달라붙어서 막 못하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격 방식 off 놓고, 놓고 하면은 바로바로 되는 즉시 용접이 되니까 아주 편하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류, 예를 들어 가장 중요한 거, 전류를 보면은 보통 소비자분들은 이빠이 이백 놓고 뭐 처음에 뭐 하신 분 있는데, 이거는 솔직히 엄청 세요. 세니까 중간 정도 놓고, 예를 들어 용접을 이렇게 하다가 어, 너무 약해, 안 붙는 것 같아, 그러면 조금씩 올리고, 자, 이만큼 올렸는데 너무 세서 구멍이 났어, 그러면 너무 전류값이 센 거니까 그냥 낮추고, 이거를 본인 스스로 그 맞는 전류값 두께에 따라 그 시점을 이제 측정을 해서 이걸로 돌려가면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용접기를 지금 다양하게 뭐 알곤, 씨오투, 플라즈마 뭐 정말 다양하게 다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실제로 오프라인 매장, 온라인, 오프라인 매장도 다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에이에스 그런 문제 걱정 안, 안 하셔도 되고요. 물론 에이에스가 기간은 뭐, 뭐 삼 년, 저희가 보증하는 건 삼 년인데 삼 년 지나고 나서 에이에스를 저희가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은 웬만한 것도 거의 무상으로 해드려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서 이제 에이에스 기간을 짧게 두고, 저희도 물론 왜 삼 년을 했냐, 그만큼 용접기가 자신이 있으니까 저희는 삼 년을 해드린 거고, 기간을 일 년으로 짧게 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다후 이제 흘러가는 뭐 거래처에서 뭐 들은 내용인데, 이거는 에이에스 기간을 짧게 하고 그 후에 수리비를 엄청 가-, 과다하게 해서 수리비로 또 많은 이익을 챙긴다는 그런 업체도 있으니까 그거는 잘 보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전문적으로 봤을 때 고객님들을 충분히 만족할 수 있도록 사후 관리를 확실히 책임질 거를 저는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고객님들의 후회 없는 선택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